여기 거의 몇 년 만에 오죠. 제가 작업실을 가진 지는 한 3년이 넘긴 했는데 그때 처음에 작업실을 얻고 나서는 여기 계속 왔었어요. 자주 이미 오던 데였기 때문에 멀어도 여길 일부러 찾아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또 작업실 근처에 있는 물가, 뭐 청계천이나 중랑천 같은 데를 찾아가서 거기에서 이제 또 물을 바라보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랬었죠. 확실히 밤에 올 때랑 낮에 올 때랑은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강공원이 워낙 여기저기 많지만 뚝섬 한강공원은 밤 되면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. 다른 데는 밤 돼도 막 사람이 정말 많은 곳들도 많은데 여기는 정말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낮에 분위기는 확실히 그때보다 활력이 많이 있네요. 30년 정도를 이 동네에 살았는데 여기가 동네에 뭐 아파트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고 그냥 다 주택들만 있는 곳이라서 길들이 굉장히 험해요. 저는 이 동네 되게 좋아하는데 초등학교도 여기 근처 나오고 중학교, 고등학교도 다 근처에서 나와서 20년 전에 이렇게 깨끗한 놀이터가 아니었는데 지금 정말 깨끗해지고 좋네요. 애기들이 많은 거는 진짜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 당시에도 애기들이 없었는데 여기 앉아서 보이는 쪽 저쪽이 이제 성수동인데 어렸을 때에는 성수동은 이제 위험해서 못 가는 동네였거든요. 거기 워낙 밤 되면 어두컴컴하고 아무것도 없는 곳이고 이러니까 어렸을 때는 저쪽 근처에 이제 밤에는 못 간다고 무서우니까 그랬었는데 최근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너무 좋아졌잖아요. 저쪽도 너무 좋아지고 그냥 동네 자체가 이 근처도 너무 좋아지고 다 그랬는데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들고 이 동네도 좀 나이가 들고 계속 변하고 엄청 변하고 이러니까 내가 저렇게 뭔가 세상이 변하는 거를 못 따라가나 하는 생각도 들고 건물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과거에 제가 작업이나 글을 써야만 해서 그려야만 해서 했구나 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되게 솔직해 보여서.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게 되게 감정이나 생각들이나 그 당시에 그 모습에 너무 치우쳐 있어서 객관적인 전달? 아니면은 좀 미지근한 온도로 이렇게 던지는 것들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저의 상황이나 생각들을 좀 멀리서 지켜보고 요동치는 뜨거운 것들이나 차가운 것들을 빼고 미지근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 마음을 평정하게 유지하고 멀리서 나를 지켜보고 그런 류의 것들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게 전달하려는 목적에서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제가 친구한테 아, 이제 좀 작가가 된 것 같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. 얼마 전에 이제 전시 오픈하면서 아, 이제 좀 작가가 됐을까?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작업으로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들이 단순히 이제 나한테서 파생된 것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좀 아우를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나한테 개인적으로 있었던 일들에서 이제 작업을 좀 끄집어냈는데 이제는 거기서 또 다른 것들을 엮어오는 거죠. 사회적인 이슈라던가 아니면 그동안 살면서 느껴왔던 것들을 조금씩 이제 엮게 되면서 작업들의 방향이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러면서도 아, 이제 좀 작가가 됐을까 싶은 생각을 한 거죠.